이번 문제도 짱 쉬워요. 자, 1번부터 볼게요. What did Fiona do last weekend? 과거니까는요. Last가 나와야 되겠죠? This가 아니라. 그래서 피오나는요, 지난 주말에 뭘 했습니까? 라고 물었어요. 여러분, 피오나 하니까 뭐 생각나는 거 없어요? 그 얼굴 요 색깔로 생긴 우리 슈렉의 그녀, Princess Fiona. 선생님은 그래서 왠지 피오나라는 이름은 별로 갖고 싶지 않아요. 자, 그 다음은요, 패트릭이네요. 패트릭은 우리 스펀지밥에 나오는 핑크 색깔 몸을 가진 그 불가사리 패트릭이라고 하죠. 그 패트릭은요, 뭘 했어요? Finished. 끝냈습니다. 마쳤습니다. 그의 뭐를? 숙제를 마쳤습니다. 그래서 ed가 붙어있는 finished가 돼야 되겠네요. 그 다음에 they studied in the library last night. 지난 밤에요. 어디서? 도서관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순서를 잘 보세요. 장소 먼저 나오고 시간이 나왔어요. 그 다음에 미아는요. 여러분 여기서 얘가 went가 아니라 want잖아요. Went는 go의 past tense지만 want는 우리 원하다라는 또 하나의 base form verb였어요. 그래서 want가 아니라 goes. 이번에는 과거가 아니라 present 형태지만 어쨌든 go가 돼야 돼요. Go camping 이렇게 돼야 되니까 미아가 우리 singular이죠? 그래서 goes가 돼야 되겠죠? Mia goes camping. 야영을 갑니다. In the forest. 어디로? 숲속으로요. 자, 장소 나왔어요. 그 다음에 with her family. 누구랑? 그녀의 가족이랑. 역시 순서를 잘 보세요. 그 다음에 the team. 그 팀은요. Practiced가 돼야 되겠죠? Practiced cheering an hour ago. 1시간 전에 응원하는 것을 연습했습니다. 자, 그래서 힌트는요, 이 뒤에 나와 있는 시간을 나타내는 말들이 과거라면은 여기 과거를 써줘야 돼요. 그리고 만약에 이런 게 시간의 단서가 없다. 그러면은 the team은요, 이 뒤에 s가 붙어야만 하기 때문에 어쨌든 얘가 안 된다는 것을 두 가지를 보고 우리가 문제를 풀 수 있어요. 그 다음에 she ran이죠. Run 이런 말 없어요. At the park. 그녀는 공원에서 뛰었어요. What did she do last year? 지난해에 그녀는 뭘 했습니까? My dog and I went strolling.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에 dog랑 나 둘이잖아요. 둘 이상일 때는 얘가 아니라 이렇게 이 go를 써줘야 되기 때문에 go나 went가 되기 때문에 얘는 안 되고 went.
Past 형태로 써줬죠? 그래서 역시 뒤에 계속 go 다음에 ing, verb의 ing가 나와서 뭐뭐 하러 가다라는 말이에요. Stroll은 산책하다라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공원으로 산책 갔습니다. She baked a pie. 왜요? 왜 baked가 돼야 돼요? 아니면은 past가 아니라 present라면은 여기 s가 붙어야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what did they do this winter? 이번 겨울에 그들은 무엇을 했습니까?